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반도 얘기 지금 서른 번째 얘기죠. 오늘도 늘사랑교회 은퇴 안수 집사인 이 최상진 집사가 전하는 한반도 얘기, 지금 서른 번째 얘기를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지금 방송 강의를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한반도 얘기 서른 번째 얘기를 방송 강의를 해야 되나, 잠시 좀 중단해야 되나, 참 저도 고민이 많이 했는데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사회가 참 어려운 시기지요. 극심한 정치 혼란에다가 비극적인 항공기 참사까지 일어나고, 우리나라가 금년에 경제 불황이 닥치게 되면은 외환위기가 바로 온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잘못될 수 있다는 이 기설이 지금 바닥에 나돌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잘못되면 안 되잖아요. 큰일 나죠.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금까지 지켜주셨듯이 우리 국민들과 이 나라를 이익에서 단단히 붙들어 주실 줄 우리가 지금 믿습니다. 자, 정치, 권력 정치와 권력, 정치에만 눈이 떠 망가져가고 있는 우리 정치하는 분들, 하루속히 정신 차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이니까 나라가 평안하, 평안하기를 하나님께 지금 간절히 기도드리는 거예요. 자, 한반도 얘기 삼십 번째 얘기죠. 스물아홉 번째 얘기에서 예, 문의를 해온, 네 번째 문의를 해온 분들 네 분 가운데 두 번째 삼십 대 여성이 문의 질문한 내용이에요. 내가 만약 사회주의자라 하면 그럼 내가 공산주의자입니까? 하는 이 질문 문의지요. 오늘 그 이 스물아홉 번째 얘기에서는 거의가 제가 그 설명을 해드렸다 생각하겠지만은 삼십 번째 얘기에서도 계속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관계를 제가 강의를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레닌의 사회주의는 공산주의가 되는 단계라 제가 밝힌 바가 있어요. 마르크스와 레닌 관계, 이 시간에는 스타, 레닌의 시대 사회주의에서 스탈린과 모택동, 북한과 캄보디아, 이 크메르 얘기를 지금 오늘도 이 제가 가장 기본적이고 상식적으로 인문학적으로 풀이해가면서 강의를 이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독일의 철학자 카롤 마르크스 사상은 모든 사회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다. 그러니까 모든 사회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라는 것은 프롤레타리아 사회 투쟁을 얘기하는 것이죠. 노동자의 투쟁만이 모든 사회의 평등한 사회를 이렇게 이뤄낼 수 있다. 그러니까 노동자의 투쟁만이 평등한 사회를 이뤄낼 수 있다. 이것이 마르크스 사상에 주장하는 사상에, 여기서 노동자의 프롤레타리아 반대되는 것은 뭐냐면 부르주아를 말하는 것이요. 자본가인 부르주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본사회에서 공장을 일으켜 가지고 막대한, 막대한 이익을 챙기는 이 자본가와 자본시장에서 노동자를 이 자, 이 노동자의 자기 몸을 팔아가지고 노동력을 팔아가지고 싼 임금으로 겨우겨우 살아가는 이 노동자와, 그러니까 노동자와 노, 자본가의 이 차이점을, 큰 차이점을 가슴 아프게 생각하면서 마르크스는 자본자의 재산과 기업체, 산업체, 공장과 토지, 농토 등을 개인이 소유할 수 없도록 몰수해가지고 공동소유를 만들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배분하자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한 만큼 분배받자는 논리예요. 분배받자는 논리. 이, 이것이 인류의 모든 나쁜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제도라는 것이 논리예요. 이게 마르크스 논리예요. 마르크스가 주장하는 사상 논리죠. 우리는 여기서 조금 잘못 인식한 게 있어요. 공산주의 사회는 모든 것을 뺏어가지고 똑같이 논아준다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마르크스 사상은 그게 아니에요. 개인이 소유할 수 없도록 모든 것을 몰수해가지고 공동소유를 만들어 똑같이 배분하자는 게 아니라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한 만큼 분배받자는 논리예요. 이것이 인류의 모든 나쁜 것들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제도라는 논리예요. 이것이 마르크스 사상의 논리죠. 그러나 이 마르크스 사상이 아무리 이론적으로 좋은 제도라 할지라도 노동자를 위한다는 이 프롤레타리아, 이 프롤레타리아가 일당 독재를 추구하는 일이 만들어지고 마는 거예요. 그리고 노동자의 투쟁이 평등한 사회를 만든다고 하지만은 폭력을 추구하는, 폭력을 추구하는 일이 벌어지게 만들어진 것이죠. 우리 사회에. 그리고 우리 사회에도 이 우리 산업 경제 발전을 둔화시키고 있는 것이 뭐예요?
투쟁 단결, 이 머리띠에다가 딱 투쟁 단결해가지고 노동자들이 이 파업, 이 파업이 우리 경제가 일어날만 하면 폭삭 주저앉게 만들고, 이 시도 때도 없이 이 벌이고 있는 이 단절, 이 단결 투쟁이 이 우리 경제가 일어날만 하면 폭삭 주저앉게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여기에는 뭐 노동자의 임금 문제니 무슨 뭐 복지 생활도 있겠지만은 여기에는 꼭 누가 끼냐 하면은 국가를 전복시키려는 종북 세력들과 좌익 세력들이 파업에 앞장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동하면서 이 파업을 주동하면서 폭력을 일삼으면서 사회 물의를 일으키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 사회에 정치하는 분들, 마르크스 사상과 레닌 사상이 머릿속에 꽉 차가지고 이 종북 세력들과 이 좌익 세력을 등에 업고서는 정치를 하려다 보니까, 아, 저 사람 저 빨갱이 아니야? 이 국회의원들이 빨갱이가 많다는 소리가 거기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이 마르크스 사상을 레닌이 후계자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이 레닌은 교육자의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젊은, 젊은 시절부터 이 사회혁명을 운동을 벌이면서 마르크스 후계자로 이어받은 것이에요. 이 레닌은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이 중립국인 스위스에서 망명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구소련이 지금이 러시아, 이 러시아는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는 정말로 이 산업혁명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한 나라예요. 유럽에는 이 시기에는 참 산업혁명이 막 발전하고 있었는데 이 러시아만큼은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못해가지고 이 어느 나라보다도, 유럽의 어느 나라보다도 낙후한 생활을 해오던 나라가 이 러시아예요. 이 러시아예요. 이런 러시아를 삼백 년간 군주 정치를 해온 로마노프 왕조를 레닌이 혁명을 일으키면서 로마노프 왕조를 무너뜨리면서 러시아를 사회주의, 그러니까 공산주의 뼈대를 만들게 만들어내면서 혁명을 성공한 것이 실질적으로 독일의 철학자 카를 마르크스 사상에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중립국인 스위스에서 망명생활을 해오던 이 레닌이 천구백십구 년 사월에 러시아를 귀국하면서 제일 먼저 소리치는 것이 뭐냐, 국민들에게, 대중에게 소리친 것이 천구백십구 년 사월에 귀국하면서, 러시아에 귀국하면서 빵을 달라고 그랬어요. 빵. 그리고 농토를 달라. 우리에게 농토를 달라. 그리고 모든 권력을 소비에트로 돌려달라.
모든 권력은 소비에트다 하는 구호를 외치면서 혁명을 일으킨 거예요. 빵. 이 빵은 배고픈 국민들에게는 지금 먹을 것이 아주 절실한 것이 정말 빵이죠. 어느 나라이든 간에 이 물가를 잡지 못하고 국민들에게 궁핍한 생활을 안겨주면서 피로감을 주는 지도자는 국민들에게 인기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뭐니 뭐니 해도 국민들에게 등 따숩고 이 배부르게 해주는 지도자만이 국민들이 선호하고 국민들이 환영한다는 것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 다른 건 다 몰라요. 이 전두환 대통령, 이 전두환 대통령은 물가 하나만 확실하게 잡은 대통령으로 우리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국민들은 등 따숩고 배부른, 배부르게 해주는 나라가, 그러니까 지도자가 제일 좋다는 얘기예요. 자, 중국의 쑨원과 그의 아내 조광지처인 노무종을 아직까지 이 대만과 중국 본토인 중국인들에게는 중국의 국부로, 국무로 추모, 추앙받고 있지요. 이 추앙받고 있는 이유가 물론 쑨원이 국민당을 창, 창단한 이 당수이기도 하지만은 쑨원이, 쑨원이 이 정치에 사심이 없었다고 그래요. 욕심이 없었다고 그래요. 정치에는. 근데 나라 이 오직 중국인들이 배불리 먹는 데만 신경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중국인들이 변함없이 쑨원과 그의 아내 조광지처인 노무종을 중국의 아버지 어머니로 추앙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정치하는 분들 요런 쓴소리를 귀담아 들어가지고 이 나라 정치 혼란을 잘 이끌어주면은 얼마나 좋겠느냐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레닌이 로마노프 군주 정치에 빵과 농토를 요구하면서 소비에트 권력을 주장하면서 혁명, 혁명을 일으킨 지 칠 개월 만에 천구백십구 년 십일월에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러시아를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산주의 정부를 수립한 인물이 레닌이라는 얘기예요. 이 레닌이 소비에트 권력을 주장하면서 대중에게 큰 호응을 일으켰는데 이 소비에트라는 것이 무엇일까? 이 소비에트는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정부를 줄인 것을 줄여서 말하는 것을 소비에트예요. 다시 말하면은 모든 군과 공화, 공화국 각급 단체, 우리나라를 얘기하자면 우리는 운, 면, 시, 도 이렇게 나가지는, 러시아라는 나라는 원체 이 세계적으로 제일 큰 대, 이 국토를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군과 공화국과 각급 단체에서 노동자, 농민, 병사들에게 대표를 만들어 가지고 권력기관을 만들자는 것이 소비에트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러시아를 노동자, 농민, 병사들에게 권력기관을 만들어서 권력을 주자는 얘기예요. 예. 로마노프 왕조 군주 정치에 신물이 나고 억류로 살았던 이 노동자, 농민, 병사들에게는 이 소비에트 권력이 큰 호응을 일으키면서 환호하게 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렇게 소비에트 정책을 창출하면서 레닌은 일 차 세계대전에서 연합군에서 발을 떼면서 전쟁을 벌여왔던 독일군과 조약을 맺으면서 군대를 해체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세계대전 때 연합군에게 발을 떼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전쟁을 벌여왔던 독일군과 예, 서로 전쟁하지 말자 하면서 조약을 맺으면서 군대를 해체시켜버린 것이죠. 그러니 전쟁에 지친 군인들과 굶주리던 노동자들, 가난한 농민들 사회에서는 참 즉각적인 큰 반응을 일으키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회주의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유럽뿐만 아니라 동양에서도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천구백이십이 년 레닌은 러시아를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국가를 창출해내면서 모든 개인의 토지와 농토와 사유권 폐지와 그리고 이 모든 이 농토, 기업체, 공자 등을 몰수해가지고 국유, 국유시키면서 레닌은 유상계급 혁명을 무상혁명 계급으로 내걸면서 식량을 징발하는 대신 식량제를 배급하고 농민들에게 인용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이렇게 사회주의 러시아가 천구백이십이 년 인용 농산물 도입한 날이지만은 대한민국 한국은 언제 인용 농산물을 도입한 날이에요? 천구백오십오 년 가서야 오월에 가서 겨우 한미 간에 인용 농산물을 협정을 체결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이만큼 가난한 나라예요. 오죽했으면 천구백오십팔 년 때부터 천구백육십 년 초에는 북의 김일성이가 남한의 인민들이 지금 굶어 죽는다고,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으니까 쌀을 보내겠다고 남한에다 요청한 일이 있어요. 물론 우리 정부가 그것을 요청을 받아주지 않았지만은 우리나라는 북한보다 더 가난하게 살았던 시대가 있었다는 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것을 망각하며 살아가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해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춥고 배고픈 시대가 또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자, 이렇게 사회주의를 창출한 레닌이 농민들에게 잉여 농산물을 도입한다고 했지만은 소비에트 사회주의 사회에서 또다시 일당 독재를 군입하기 시작한 것이고, 소비에트 권력 구조가 노동자, 농민, 병사들에게 권력이 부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본자와 지주와 지식인들을 이렇게 부르주아로 단정지어가면서 반동으로 몰아 처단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라는 거예요. 레닌이 오십사 세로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간암으로 쓰러져 모스크바 근처인 고르키에서 사망하자 누가 정권을 받았느냐면은 스탈린이 정권을 이어받은 거예요. 예. 그러면서 공산주의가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스탈린은 삼십 년간 구러시안 러시아를 뭐야 피로 물들게 한 것이 스탈린이에요. 예. 이 스탈린은 이렇게 고르키에서 사망하자 스탈린이 정권을 이어받으면서 이 스탈린주의가 구소련의 지금의 러시아를 삼십 년간 피로 물들게 한 독재자로 이어가는 것이, 이 스탈린은 천구백삼십사 년 자신이 오른팔이던 고르키 키로프가, 그러니까 키로프가 상대파, 상대파로부터 암살되자 스탈린은 조선공산당 안에 당을 거역하는 불술분자들을 반동분자라는 명분 아래 처형시키는 대숙청을 자행했는데 사 년 동안 체포한 사람이 얼마냐? 백이십만 명이라서 이 백이십만 명 가운데 백만 명을 즉결, 즉결 처형시켜버리고 수용소에 끌려가 죽은 자가 이백만 명이 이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러-, 스탈린은 삼백만 명의 러시아인들을 반동분자로 죽여버린 거예요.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오일 뇌졸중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급사할 때까지 스탈린은 숙청이 끊어지지 않았다고 그러는데, 이 스탈린이 급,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오일 날 급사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자 아이러니하게도 저 지방위원회의 제이 서기급인 후르스시, 후르시초프가 이 당권을 저 정권을 잡으면서 스탈린을 독재자로 취급해가지고 모든 명예를 박탈시켜버린 거예요.
흐루시초프가 스탈린을 그동안 이룩한 명예를 그러니까 독재자로 인정해가지고서는 모든 명예를 박탈시켜버린 것이죠. 이때부터 러시아, 철저한 이 공산주의 러시아가 자본시장으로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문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철저한 중국, 공산 중국, 중국도 문이 열, 차츰차츰 열리기 시작한 것이 왜? 이 모택동. 이 모택동 천구백이십일 년 중국 공산당을 창단해가지고 마르크스와 레닌주의 이 주의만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중국을 살릴 수 있다고 공산가치를 주장하면서 중국 대륙을 피로 물들게 하면서 장개석을, 장개석 총독, 천구백사십구 년 장개석 총독을 대만으로 쫓아내버렸죠. 이 거대한 중국 대륙에서 그 쑨원의 뒤를 이은 장개석 총독을 이 대만으로 쫓아내버린 거예요. 이런 모택동, 마오제동, 이 마오제동이 이 모택동이 죽자 이 그의 부인 장청, 그의 부인 장청을 문화혁명 괴수 사인방으로 몰아가지고 누가 죽였냐? 등소평이 처형시켜버린 거예요. 이렇게 마르크스주의와 사상은 레닌을 위주로 해가서 스탈린과 모택동, 북의 김일성 같은 이 존재, 캄보디아 공산주의 크메르 같은 집권하면서 이 킬링비트 같은 대창각을 일으키는 독재자를 만들어버린 것이죠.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 억압되고 노동의 대가가 박탈되고 개인의 가치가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돼버리고, 특히 지금의 북의 김정은이는 공산사회에서는 자식이 부모를 사직당국에 고발하는 웃지 못할, 고발하는 이런 웃지 못할 기이한, 기이한 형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공포 정치를 자랑하면서 신 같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지금 북한이죠. 그래서 지금 철저하게 이십 세기의 철저한 공화국이었던 러시아, 캄보디아, 중국, 베트남, 북한. 물론 스탈린에 의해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프랑스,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불가리아 이런 나라들이 공산화되면서 공산국가가 된 나라들이죠. 이런 나라들은 지금 다 자유물결을 들어서 자본시장에 뛰어드는 나라들. 그러니까 공산국가라고 할 수 없는 나라지요. 지금의 이십 세기에 철저한 공산화, 공산국가였던 러시아와 캄보디아, 자본, 이 러시아와 캄보디아도 자본시장을 위주로 한 이 자유를 주어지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더 이상 이 나라들을 러시아, 캄보디아를 더 이상 공산국가로 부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는. 또한 중국과 베트남은 정치적으로는 공산주의자이지만은 경제적, 경제적으로는 자본국가를 국가를 할 수 있는 거야. 정치적으로는 이 베, 중국과 베트남이 공산국가이지만은 자본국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정, 저, 경제적으로는. 그러니까 중국과 베트남도 이 공산국가라 볼 수 없다는 얘기죠. 근데 북한만은 지금까지 스탈린 노선을 삼십 년간 구소련을 이 피로 물들게 한 구소련인 이 스탈린 노선을 북한이 아직까지 노선을 갖고 있으면서 공포 정치를 자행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서른한 번째 얘기에서는 세 번째 문의를 해온 분, 여수 순천 군벌 반란 사건은 혁명입니까? 폭락, 폭력, 폭동입니까? 하는 내용이죠. 요것을 강의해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구독, 구독 해달라니까 지금 팔십사 명이 구독했어요. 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열여섯 명이 정말 해주면 고마운데 진짜 그 열여섯 명이 한 십 년이 돼도 안 될 것 같아. 백 명이. 그러면 어떡합니까? 그래도 이 내용은 학문적인 얘기, 우리 머릿속에 기억해 두면은 내 지식이 된다는, 우리 지, 우리 지식이 되는, 남의 것이 아니야. 내 지식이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독도 해주시고 멀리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